안녕하세요. 100% 부동산 남실장.
이 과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뭐죠?
지금 투룸이에요. 저희 G타입.
네네. G타입.
네, 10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
네네.
28세대입니다.
28개. 투룸은 많이 없는 거 다들 아시죠? 네, 요렇게 해서 지금 일단 여기가 지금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지금 방이 하나가 또 추가로 있네요. 일단 거실부터 먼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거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거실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주방으로 사용을 하시는데 여기다 이제 TV 넣으시고 여기다 이제 소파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궁금하시잖아요. 여기 이제 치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재서 여기 끝까지 여기 치수는 3.3m, 3.3m 정도 되고 여기서부터 재야 되겠다. 여기서는 여기서부터 잴게요. 여기서부터 수납장이 있는 데부터 재면 여기는 2.17m 정도 되네요. 사이즈는 대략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사이즈 이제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세탁기 여기 인덕션인데 이거 고급지게 해놨는데 살짝 한번 열어볼게요. 3구짜리야. 역시 투룸은 3구짜리예요. 네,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안방 같아요. 느낌이 안방이에요, 여기가. 네, 여기 수납장, 지금 여기 수납장 양쪽 되어 있고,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요 방 크기도 한번 재봐 드릴게요. 방 크기 여기서부터 방 크기를 재면 이게 2.58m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한 50cm 정도라고 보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0cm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여기서부터 적을게요. 요게 2.69니까 2.7m라고 보시면 되고, 방 사이즈는 똑같네요. 여기 원룸이든 네, 2.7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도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신혼부부들이 살기가 지금 딱 적당할 것 같네요. 요게 이제 보시면은 냉장고, 밑에는 당연히 냉동고겠고, 여기는 이제 또 옆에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여기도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보시면은 여기도 치수 한번 재볼게요. 저기 이렇게 되면은 이게 2.36m, 2.36m고 이게 지금 턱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쪽에서 재볼게요. 요게 2.66m. 네, 요게 이제 뭐 검교정까지는 맞진 않은데 이제 치수가 네, 다 맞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보시면 네, 투룸도 똑같네요. 여기 세면대, 이제 화장실, 여기 그리고 샤워부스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똑같네요. 네, 일단 제가 막 치수 재면서 움직여서 이 과장이 아무 말도 못했어요. <laughs> 이 과장 옆에서 좀 멘트를 다 준비했는데, 네, 여기 지금 일단 보여드렸고, 이게 몇 타입이었, 무슨 타입이었죠? 네, 제가 이게 지금 계속 방을 설명하다 보니까 무슨 타입인지 지금 까먹었어요. 이게.
저희 지금 H 타입이죠.
네, 이게 H 타입 맞죠? H 타입.
네, G 타입이에요.
G 타입이죠?
G 타입.
네, G 타입이고요.
네, 이게 영어로 돼 있어서.
네, <laughs> 영어에 약한 한국인, 네, 이 과장님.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방 보여드렸고요. 네, 한번 궁금하신 사항, 이게 세대가 많이 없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 계속 물어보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네, 문자든 카톡이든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100% 부동산 남실장입니다.
이 과장입니다.
네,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지금 I 타입이에요. 이번에 13평이고 이제 투룸 중에 가장 많아요.
네. 네네.
40세대.
네, 왜냐면 여기 오피스텔이어서 투룸이 많이 없는데 40세대면은 네, 메인 평수라고 보시면 되네요.
예.
이게.
예. 그리고 방향도 괜찮아요.
네.
한번 보시죠.
한번 보시죠. 이렇게 지금 감다 보면요. 이렇게 이제 주방, 요 그 신혼부부들이 로망, 네, 아일랜드 식탁, 여기 지금 이제 여기 싱크대, 그리고 여기 세탁기랑 인덕션이 몰래 이렇게 살짝 열어보면, 네, 3구짜리.
여기도 3구네요. 네.
네, 투룸은 고급형으로 3구짜리로 되네요. 이게 지금 거실이고요. 일단 거실 사이즈를 한번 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잴 거예요. 여기 치수는요 3.3m, 3.3m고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또 잴게요. 이렇게 되면 요게 2.7m, 2.7m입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뷰를 자연스럽게 보여드리면, 네, 앞쪽에 이제, 네, 요게 이제 몇 층, 18층부터 있나요?
남향집이죠, 여기.
요 타입이?
그렇죠.
네, 왜냐면은 지금 투룸은 높은 층부터 있기 때문에, 네, 18층, 19층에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
18, 19, 20, 21층까지.
아, 18, 19, 20, 21 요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네, 뷰가 이제 상당히 좋네요, 여기. 네, 요렇게 해서, 아이고, 왜냐면 여기 다른 데는 뷰를 안 보여드리는데 여기는 뷰가 좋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산이 보이고요. 네, 저기 멀리서 보이는 게 코스트코. 여기 걸어서 가실 수 있어요. 코스트코도. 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방에는 지금 이렇게 수납장이 지금 그 한 칸, 한 칸, 여기에 또 반 칸까지 해서 2.5칸 정도 되네요. 이거는 반 칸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치수를 한번 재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2.7m. 그러니까 얘네가 방을 빼면은 다 2.7m로 빼는 것 같아요. 원룸도 그렇고 아까 지금 G타입도 한번 재봤는데 거기도 2.7m. 그리고 여기 요게 지금 3m.
네, 맞습니다.
네, 3m 맞죠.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안방으로 쓰게 될 공간이죠. 네, 사실 뭐 퀸 사이즈 뭐 넣고 뭐 킹 사이즈 넣고도 뭐 전혀 문제가 없는, 네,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똑같이 이게,
네, 냉장고죠, 지금.
네, 여기도 네네, 라면 넣을 수 있어요.
이쪽에도 지금 수납장 따로 있고요. 네.
<laughs> 라면이랑 통조림. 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작은 방인데요. 여기 작은 방에는 일단 창문이 없네요. 네, 여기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도 치수 한번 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2.6m, 2.6m. 그리고 제가 여기서부터 보여드릴 게 여기가 이제 이렇게 이제 여기가 있어요. 그래서 치수는 제가 여기서 한번 재볼게요. 요게 2.66m. 그리고 작은 방에도 수납장이 있네요. 네, 그래서 신혼부부들이 사시려면 여기 뭐 드레스룸으로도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 네, 방도 생각보다 넓어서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보여드렸고, 화장실도 똑같이, 네, 여기 똑같이 샤워부스랑 화장실 크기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맞죠?
네, 화장실은 동일하다고 보이네요, 지금.
네. 네네. 일단 네, 화장실 동일하고요. 이렇게 해서 인스타시티 투룸 제일 메인 평형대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